그럼 여기 들어왔어. 몸으로 눌렀어. 백날 이렇게 하면 안 돼. 그냥 딱 이 도 삼 도 잡고 옆차기 빵 하면 절대로 잡을 사람이 없어요. 이렇게 하면. 오모플라타로 가도 되고 armbar로 가도 되고 일단 푸는 양상. 이렇게 기다려. 어. 노기로 약간 못하는 사람 손가락으로 하고 잘하는 사람들이 손목으로 하고 아니면 딱 그립 잡고 이렇게 하고. 이거 흔한 패스인데 보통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이쪽으로 죽이기 때문에 나 저쪽으로 열라고 해요. 근데 이, 이 내전근인가 되게 약하잖아 사실. 이게 강한 스쿼트나 레그 프레스 할 때 강하지 이거는 되게 약해. 그래서 노기든 내가, 내가 half, half guard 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뚫어서 뚫어서 잡았어. 다 이쪽으로 와요. 그립으로 아니 그립도 잡고 몸도 하고 이렇게 하면 그립도 세고 몸 무게 있으니까 여는 거는 벌써 그 방향 죽었어요. 근데 보통 사람들이 여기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려 내려가기 때문에 내 어, 손이 손이 내려가고 어깨 내려가고 그러면 내가 착각해서 어 빠싸고 올라가야지. 근데 그건 백 퍼센트 내가 지는 게임이야. 그래서 그립도 있고 몸무게도 있고 중력도 있고 나는 그냥 약한 근육 하나. 근데 강한 거는 그립 너무 강하게 잡지 마. 손가락 다 아파. 해봐. 백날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그냥 약간 옆차기 하면 돼. 도복도 잘 풀리고 노기는 더욱더 잘 풀려. 노기 더. 이게 half guard.